브레인롯 훔치기에서 개발자가 핵을 잡기 시작했습니다. 요즘 공섭만 가면 핵을 만날 정도로 핵 유저가 많다고? 이 사람들 도대체 핵을 왜 쓰는 거야? 그럼에도 저는 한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. 멕시코 시크릿이라는 미끼를 가지고 핵 유저한테서 지켜볼 건데요. 하지만 저는 공섭에 들어가자마자 역대급 상황이 터지고 말았습니다. 아이 깜짝아, 반투명은 뭐지? 저는 공섭에 들어온 지 일 초 만에 유저 세 명한테 노려졌는데요. 하지만 저의 목표는 핵 유저한테서 시크릿을 지키는 것. 그렇게 다음 서버로 들어갔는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저는 처음 보는 개발자의 시스템 알림이 떴는데 이게 도대체 뭐지? 저는 너무 궁금해서 번역을 해봤는데요. 이 유저는 부정행위로 퇴장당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저는 두 번 만에 핵유저를 만났고 실시간으로 검거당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하지만 핵유저는 바로 정지를 당한 건 아니었고 다시 이 서버에 돌아왔는데요. 내 시크릿 내려놔. 그런데 여기서 핵유저가 채팅을 치기 시작했습니다. 외국인 친구여서 번역을 해봤는데 시크릿을 가져가려고 수작을 부리고 있었는데요. 그렇게 문이 열리기 얼마 남지 않은 시간, 핵유저는 아직 제 기지 안에 있었습니다. 저는 누구보다 빠르게 문을 잠궜는데 여기서 핵유저는 역대급 핵을 쓰고 마는데요. 응, 핵 써봐. 개발자 형한테 바로 걸려서 퇴장당했쥬? 세미 형 나이스.